안녕하세요. 한책TV 진행을 맡은 사서 김지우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게스트를 모셔왔는데요. 허인영 사서 선생님을 소개합니다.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자기소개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강북문화정보도서관 수서정리실에서 아동서 정리를 담당하고 있는 입사 한 달 차 사서 허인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강북문화정보도서관에 신입사서분이 세 분이 오셨습니다. 너무 신나요. 아, 진짜 이 도서관에 먼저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또 수서실에 또 계시다 보니까 일반 이용자분들과 마주할 경험이 없잖아요.
네.
이렇게 한책TV에 나오셔가지고 네.
이렇게라도 <laughs> 인사를.
<laughs> 수서실에서 어떤 일 하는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네네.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수서 정리실에서는 도서관에 있는 모든 책을 구매하고 정리하는 업무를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저는 아동서, 유아서를 등록하고 정리해서 열람실에서 사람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와, 이 도서관의 아동서를 또 담당하시는 분이네요. 제가 그렇다 보니까 오늘 저희 올해 강북 한도서관 한 책으로 잃어버린 책이 선정되었는데요. 이 책에 대한 소개를 좀 부탁드리고자 오늘 사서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네, 사서 선생님, 이 책 어떤 책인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이 책은 일단 판타지 장르고요. 우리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두 여자친구, 용미와 한나라는 친구가 나옵니다. 용미라는 친구가 굉장히 책을 좋아하는 친구예요.
독서관이군요.
네, 그래서 가장 자기가 재밌게 읽었던 책의 주인공처럼 모험을 떠나고 싶어 하는데요. 그 모험 첫날 사건이 발생하게 됩니다.
어떤 사건이죠?
책을 잃어버려요.
책을요?
네.
아, 모험을 떠났는데도 책을 가져가는 친구군요.
그럼요, 그럼요.
네.
우리한테 별거 아닐 수 있는데 이 친구한테 책을 잃어버렸다는 건 엄청난 사건이고 또 그 책이 결말을 안 읽은 책이에요.
아, 참을 수 없죠.
참을 수 없죠.
결말 읽어야죠.
찾으러 가야죠. 네. 그래서 분실 책 보관소로 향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곳이 마법이 펼쳐지는 곳이었어요. 어떤 마법일까요?
어떤 마법이죠?
<laughs> 네, 책 속의 주인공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이 바로 분실책 보관소였는데요.
해리포터 해리가 나오고 그런 식으로.
네네네, 비슷해요.
재밌겠네요.
네, 어린이들의 주인공 샬롯의 거미줄이나 나니아 연대기의 주인공들이 살아서 움직이고 말도 합니다.
아, 정말 꿈꾸던 마법의 세상.
네, 그것도 책 좋아하는 독서광 용미에게는 굉장한 판타지 동화죠.
너무 좋죠. 그쵸.
그래서 네, 그 마법의 세계에 들어가게 된 용미와 한나가 책 속 주인공들과 어떤 마법을 펼칠지, 또 과연 이 책을 잃어버린 책을 구할 수 있을 것인지는 책 속 내용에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초등 열람실에서 대출 가능합니다.
네, 사서 선생님 이야기 들어보니까 책 되게 재미있을 것 같아요. 이 책이 한 책으로 뽑힌 이유가 무엇이 있을까요?
네. 일단은 우리 어린 아이들의 또래가 나오고 또 그 아이들이 공감할 수 있는 형성대가 있다는 점에서 이 책을 먼저 골랐습니다. 똑같이 공부하기 싫어하는 우리 친구들과 그 마음을 보듬어주는 책 속 주인공들이 아이들과 공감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아이들이 가장 좋아하는 장르 판타지라서 재미있고 흥미롭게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선정을 했습니다.
그렇죠. 아이들은 판타지 좋아하죠.
네.
혹시 뭐 다른 이유도 있나요?
다른 이유로 하면 이게 또 책 속의 책이라고 해서 이 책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또 다른 책들과 연결이 돼요. 나니아 연대기라던가 샬롯의 거미줄이라던가 혹은 도서관에 간 사자라던가 다양한 책들이 한 번씩 이렇게 이야기와 주인공들이 훑고 지나가게 되는데 이게 초등 고학년 필독서들이에요. 아이들이 좀 더 흥미롭게 접할 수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이거 읽다 보면 그 생각도 들어요. 아, 이 책은 좀 어느 정도 책을 읽은 애들이어야지 더 재미있게 읽을 수 있어요. 솔직히 말씀하신 대로 이 필독서들을 다 읽은 친구라면은 더 재미있게 읽을 거고, 만약에 이제 책을 읽었는데 뭐 나니아 연대기도 좀 안 읽었다, 도서관 들어간 사전 안 읽었다 하면은 살짝은 좀 몰입하기 힘들 수도 있겠다.
네. 네, 근데 안 읽었다고 하더라도 이 책 전에 짤막하게 소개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한 줄 분량으로 어떤 책에 어떤 주인공들이 나오는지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책을 읽지 않더라도 충분히 한 번씩 짚고 넘어갈 만한 한 책입니다.
네. 그래서 책 읽기 전에 여기 나오는 책들은 또 같이 빌려가지고 읽으면은 네, 더 재밌다는 점.
더 좋겠죠. 네.
여러분들의 대출 건수를 더 늘려야 됩니다. <laughs> 이 책의 또 마지막 장점은 무엇인가요?
이 책의 마지막 장점은 이제 잃어버린 책들을 추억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어렸을 때 재밌게 읽었던 책들의 주인공을 꺼내서 내가 어떤 책을 좋아했고 어떤 주인공들을 만난 추억이 있는지 한번 되짚어볼 수 있는 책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듣고 보니까 또 그러네요. 서 선생님은 뭐 잃어버린 책이 있으신가요?
제가 이 책을 읽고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요. 저는 이 친구 보이시나요? 이 맥스라고 하는 친구인데요. 이쪽은 이렇게 하죠? <laughs> 네. 모리스 샌닥의 괴물들이 사는 나라라는 책의 주인공이에요. 이 친구도 역시 또 모험을 하는 친구고 엄마한테 장난을 치다가 호되게 혼나는 친구예요.
아이고,
방에 갇혔더니 세상에 내 방이 숲이 되고 바다가 돼서 괴물들을 만나는데 제가 왕이에요. 저도 어렸을 때 한때 모험을 즐기던 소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왕이 되고자 싶었던.
왕이 될 상이론가. <laughs> 그죠?
야망이 있던 분이셨군요.
네, 모험가 왕. 그 키워드로 책을 읽었던 소녀였답니다.
저도 책을 처음 읽을 때는 이제 아동서 선정을 위해서 읽었던 건데 읽다 보니까 정말 어렸을 때 생각이 많이 났어요.
네.
나도 한 3학년, 4학년 이때쯤에 책 정말 좋아했는데 그때만 해도 정말 막 작가의 꿈을 품고 나는 막 책 속에서 살 거야 이랬던 시절이 너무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래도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좋았고 정말 이제 책을 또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은 저는 99% 확실합니다.
음, 더 재밌게.
재밌게 읽을 거예요.
그쵸.
도서관 오셔가지고 책도 빌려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책 설명하느라 <laughs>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은 한 번의 영상을 보고 계시겠지만 저희는 지금 7번째 찍고 있나요?
네, 수많은 컷을 지나왔습니다.
네.
<laughs>
제가 신입분들한테 너무 많은 걸 요구하고 있나 제가 살짝 지금 반성하고 있습니다.
아유, 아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
저희는 또 다음 화에 다른 신입분으로 <laughs> 다른 신입분을 괴롭히러 오겠습니다.
다른 신입, 다른 책으로. <laughs>
<laughs> 여러분 다음에 봐요.
네, 감사합니다.